아씨 개새끼. 살이면서 천천히 한다고. 아, 이 새끼는 또 왜 앞으로 가서 쳐맞아, 이씨.
아,
오, 설마 이걸?
나 앞으로 안 굴었어.
이걸? 상대 궁 있다. 궁! 궁!
그렇지, 그거다.
역시 이니시 오졌지.
그거다. 아, 이게 원딜이 다 빼주니까.
어때? 어때 이니시?
와.
중호 어때? <laughs>
아, 이거는 킨하고 베인이 다 만들었어.
나이스.
그렇지. 아, 킨 이니시 진짜 좋았다.
아,
그니까 아 진짜 오져버렸.
그래, 판테온, 어때?
양심이 없나 그냥.
우리가 다 만들어주잖아.
진짜 이 쓰레기 같은 새끼.
만두형 받아 먹기만 하라고.
아, 진짜 씨발 세 명이서 같이 하는데 믿을 새끼가 한 명이 없네 씨발.